안녕하십니까, 리치드리머입니다. 대전 아파트 분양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도시공원 민간특례 사업으로 진행 중인 한화포레나 대전 월평공원의 입주자 모집 공고가 어제 나왔습니다. 도시공원 민간특례 사업으로 진행 중인 한화포레나 월평공원은요, 대전에서 두 번째죠. 엘리프 송천더 파크에 의해서 두 번째 도시공원 민간특례 사업으로 진행이 되는 곳이고요. 그리고 투기과열지구가 대전이 7월 5일날 해제가 되었죠. 해제 이후에는 중촌 SK뷰에 이어서 두 번째 아파트 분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한화포레나 월평공원에 대해서 좀 이야기 좀 해볼까 합니다. 1단지, 2단지 두 개의 단지로 구성되고요. 두 개의 단지는 같은 단지의 1블록, 2블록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단지임을 감안하셔갖고 청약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월평공원을 좀 이용할 수 있다는 숲세권의 측면에서는 장점이 좀 있어 보입니다. 번화한 쪽보다는 이렇게 좀 고요하고 동적인 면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청약 일정은 다음 달 8월 8일 날 특별공급, 8월 9일 날 1순위, 8월 10일 날 기타 지역 1순위가 진행됩니다. 한화포레나 월평공원의 분양 가격을 보면서 해당 1순위에서 청약이 마감될 것인가 아니면 기타 순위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워낙에 높은 분양가로 인해서 아마 이쪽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단지와 2단지는 청약시 다른 단지로 구분되다 보니까 중복 청약하면 안 됩니다. 한화포레나에서 정확하게 예를 들어갖고 설명을 해줬는데요. 본인이 특별공급과 1순위를 같은 단지에서 한화포레나 1단지나 아니면 2단지에서 신청을 하게 되면 특별공급에 대한 거는 인정을 받지만은 1단지에는 특별공급, 2단지에는 1순위를 넣으면 둘 다 무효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본인과 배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1단지, 2단지 구분해 갖고 넣으시게 된다면 둘 다 부적격 처리 된다는 거. 1단지를 넣으실 거면 1단지만 넣으시고 2단지를 넣으실 거면 2단지만 넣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보이고요. 공급 세대수 보면요, 1단지는 총 659세대 중에 특별공급 344세대, 그리고 일반공급 315세대입니다. 2단지 같은 경우는 총 690세대, 1단지보다 2단지가 조금 더 세대수가 많습니다. 351세대가 특별공급에, 그리고 339세대가 일반 공급되고요. 1349세대 모두가 전용 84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작은 단지가 껴있거나 이러지 않는 측면에서는 좀 장점으로 보이고요. 현재 투기과열지구가 풀린 대전은요, 8호제곱미터 이하인 경우는요, 그 전까지는 100% 가점제였죠. 추첨제 25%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기 한화포레나 같은 경우는 전체가 8호제곱미터 이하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25%의 추첨제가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를 한번 살펴봤더니 1단지 같은 경우는 659세대 중에 78세대가 추첨제 물량이고요. 2단지는 84세대가 추첨제 물량입니다. 근데 이제 추첨제 물량 중에서도 그 추첨제 25% 중에 75%가 무주택 세대주한테 우선 공급되다 보니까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분이 공급받을 수 있는 양은요, 1단지 같은 경우는 19세대, 2단지 같은 경우는 21세대가 공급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청약통장 가입 2년이 지난 자가 1순위가 되고요. 세대주의해야 되고요. 5년 내에 다른 거 당첨되지 않은 사람이 1순위 만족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세대주 요건과 소득 자산 요건이 있습니다. 세대주 요건 노부부 생애 최초 1순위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 가능하고, 소득 자산 요건은 신혼부부하고 생애 최초인 경우는 자산이 어느 정도, 소득이 어느 정도 이하가 돼야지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분양 가격 보면요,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게 나왔는데요. 이게 바로 이 직전에 분양했던 중촌 SK뷰하고 비교하면 가격대가 거의 비슷합니다. 84E 타입과 F타입이 가장 높게 나왔는데요. 5억 2,300만 원 나왔습니다. 이게 보시면 중촌 SK뷰 같은 경우는 택지비 같은 경우가 84B타입 고층 기준으로 2억 정도였습니다. 한화포레나 같은 경우는요, 20층 이상 같은 경우가 1억 4천 후반대 정도의 대지비다 보니까 건축 비용 자체는 한화포레나가 7천만 원 정도 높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물가 상승, 건축비라든가 자재, 인건비 상승으로 인해서 그랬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래도 너무 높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구도심의 중촌 SK뷰 같이 인근의 기반시설들이 웬만큼 갖춰져 있는 곳과 이렇게 일반적인 공원에 있던 곳을 개발해 갖고 하는 곳에 아파트 분양가가 비슷하다는 거는 한쪽이 너무 낮거나 한쪽이 너무 높다는 얘기인데, 제가 볼 때는 월평공원이 좀 높지 않은가 생각되고요. 84E 타입과 F타입이 가장 비싸고요. 대부분 4층 이상은 다 5억이 넘습니다. 84E 타입 평당 1,570만원, 84F타입 1,570만원, 거의 비슷하게 1,570만원 정도의 가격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2021년 이후 대전 아파트 분양가하고 확정가 보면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촌 SK뷰 같은 경우는 이제 5억 2,400 정도, 그리고 한화포레나 84E 타입 고층이 5억 2,300이었습니다. 100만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고요. 그리고 평당 가격으로 보면은 오히려 한화포레나 월평공원이 좀 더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공급이 이제 34평 정도로 공급됐고 여기가 33평 정도로 공급되다 보니까 그런 거고요. 확장 비용은 500만원 이상이 한화포레나 월평공원이 더 비쌉니다. 에어컨 5대를 옵션으로 추가하고 확장을 한 아파트 가격을 비교해 보면요, 중촌 SK뷰가 에어컨 옵션 가격을 좀 높게 책정을 했던 950만원 정도 책정했으니까요. 한화포레나가 780만원 정도 책정했는데요. 세 가지 다 한 것으로 비교하면 중촌 SK뷰 84B타입보다 한화포레나 월평공원 84E타입이 가격이 더 높습니다. 이런 점에서 봤을 때는 정말 가격은 너무 세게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가격으로 인해서 현재까지 대전 아파트 분양시장의 대단지 기업 같은 경우는 대부분 100% 완판이 됐는데요. 이번에도 그 완판 행진이 이어질지는 좀 의구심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엘리프 송촌도 파크하고 비교하면 오히려 훨씬 더 높아집니다. 거의 7천만 원 이상 정도 높아졌는데요. 이 두 개 다 도시공원 민간특례 사업으로 진행된 곳인데, 물론 뭐 대전 서구에 있고 대덕구에 있고의 위치의 차이가 좀 있겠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7천만 원 차이가 석 달 만에 난다는 것은 너무 많은 차이가 나지 않나라는 생각이 계속 들고 있습니다. 최저 가점 보면요, 중촌 SK뷰가 가장 최근에 분양했는데 최저 가점은 56점 나왔습니다. 84 기준이고요. 그 엘리프 송촌 같은 경우가 41점 나왔었는데 이거보다는 높게 나왔지만은 인근에 분양했던 하늘채 엘센트로보다는 좀 낮게 나왔고요. 그리고 올해 분양했던 호반서밋 그랜드 센트럴, 도마변동 11구역, 해링턴 플레이스 휴리움 선화구역 같은 경우하고 똑같은 56점을 기록했습니다. 제가 당시에 중촌 SK뷰 이야기 해드릴 때 가점 이거보다 높을 거로 예상했는데 아무래도 부동산 시장이 하락기에 접어들면서 조금 많은 고민들이 있지 않았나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용문 1, 2, 3, 숭어리샘, 갑천 2블록 등 관심이 집중된 단지를 기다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 안 했다고 보이고요. 아마도 월평공원, 한화포레나 같은 경우는 이것보다 훨씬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분명히 듭니다. 단지 배치도고요. 1단지와 2단지가 구분되어 있고 대부분 요즘 많이 건설되는 남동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 통의 끝부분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이제 삼면 개방형으로 나와 있는 단지들, E타입과 F타입이겠죠. 이런 것들이 좀 특색이 있어 보입니다. 커뮤니티도 뭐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84A 타입, 84A, B, C, D 타입은 거의 비슷합니다. 뭐 차이가 그렇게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포베이로 구성되어 있고 남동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84A 타입이 가장 많이 건설되고요. 84E 타입입니다. 이게 3면 개방형으로 나와 있는 건데요. 드레스룸이 두 개가 있는 게 이제 특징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드레스룸으로 인해서 가격대가 가장 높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84F 타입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레스룸이 있고 3면 개방형으로 되어 있는데 침실 이 부분의 모양이 842를 기준으로 84F와 84G가 조금 틀립니다. 84G가 조금 침실 2가 앞으로 돌출되어 있고, 그리고 84F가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침실 3은 좀 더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외벽에 변화를 주면서 E, F, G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구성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84H 타입 같은 경우는 two bay 타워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기가 가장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 이유가 작은 방 두 개의 향이 거의 북서쪽으로 나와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84A 타입은 2베이인데요. 침실과 거실은 남동, 침실 2와 침실 3은 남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84J 타입도 거의 비슷하고요. 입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포레나 같은 경우는 정림지구긴 하지만은 도마동과 같은 생활권을 이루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인근의 재개발, 재건축이 굉장히 활발하게 펼쳐지고 있고요. 도마변동 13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시공사가 선정이 되었죠. 실질적으로 시공까지 가려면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떨어져야 되는데 아직 뭐 최소 3년 이상은 남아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도마변동 15구역 같은 경우 도시개발 사업으로 지금 펼쳐지고 있고, 이제 인근 재개발 혹은 도시개발이 되면서 인근의 주거 환경은 많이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유천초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데요. 현재 구역으로 보면 한화포레나 2단지는 유천초로 배정되는 구역에 있는 건 맞고, 한화포레나 1단지 같은 경우는 정림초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구역 모양은 그런데요. 아무래도 좀 조정이 되겠죠. 한화포레나 1단지에서 정림초까지는 도보로 가면 제가 볼 때 초등학생 같은 경우는 뭐 20, 30분은 충분히 걸릴 거리다 보니까 너무 많이 걸리죠. 유천초등학교 배정될 가능성이 많고요. 유천초가 이렇게 되면 아마도 과밀학급이 될 가능성, 나중에 이제 재개발이 다 끝나게 되면 과밀학급이 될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도마변동 16구역, 예전에는 재정비 촉진 계획에는 없었지만은 도마변동 16구역 내에 초등학교가 신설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한화포레나 쪽에서 가장 많이 공들여서 얘기하고 있는 2호선 트램과 충청권 광역철도 환승역이 뭐 한 500m 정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장 좀 꺼려하는 거죠. 화장장이 한화포레나 1, 2단지와 직선거리로 한 뭐 600m 정도에 있다 보니까 조안 쪽에 있는 아파트들은 거의 뭐 한 1km 내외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 거에 비해서 직선거리는 가장 가깝습니다. 물론 이쪽이 산이 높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보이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어떻게 좀 약간은 찝찝한 마음이 안 될 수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뭐 상권 이용하기는 조금은 불편해 보입니다. 일반적으로 도마동 쪽에 상권이 가장 많이 조성되어 있는 것은 도마네거리 방향에 거의 집중되어 있죠. 병원이라든가 학원이라든가 시장이라든가 이쪽에 집중되어 있는데 한화포레나 1, 2단지에서 도보로 좀 이용하기는 너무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초등학교 말씀드렸죠. 좀 아까 초등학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한화포레나 여기가 1단지, 여기가 2단지인데요. 2단지 같은 경우는 유천초로 현재 배정이 되어 있는데 1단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림초로 지금 현재는 구역은 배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좀 확실하게 이런 부분을 끝내놓고 분양을 하는 게 좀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마도 건설되면서 조금 이런 통합구역은 변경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정림초하고 유천초 같은 경우는 서부 1학교군 대신중, 동방여중, 흰계중, 정림중에 이제 배치가 되고요. 특목고 진학률 보면은 네 군데 학교가 다 높지 않습니다. 대신중학교가 이제 대신고등학교가 자사고다 보니까 자사고로 가는 인원들이 좀 많은 것 빼고는 뭐 대부분 특목고 진학 학생들이 2021년 기준 별로 없었고요. 유천초등학교가 배정되는 서부 2학교군, 도마중, 버드내중, 변동중은 서부 1학교 분보다는 특목고 진학률이 높습니다. 버드내중 같은 경우가 외고국제고 5명 보냈고요. 도마중 같은 경우가 외고국제고 1명 보냈습니다. 변동중은 현재는 특목고 진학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인근 아파트 시세 보면요, 아무래도 도마변동 11구역이라든가 도마 이편한 세상 포레나를 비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도마변동 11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조합원 입주권 외에는 거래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도마 이편한 세상 포레나가 이번에 입주를 시작하고, 또 하나는 여기는 당시에 규제지역이 아닌 상태에서 분양권이다 보니까 전매 제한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도마 이편한 세상 포레나, 도마변동 8구역과 비교해보면요, 현재 분양가가 3억 8천, 84 기준 3억 8천 정도였는데 현재 P가 1억 5천에서 2억 5천 정도 붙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비교하기에는 좀 애매하기는 하지만은 그냥 현재 P가 1억 5천 붙어 있다고 하면 3억 8천에 1억 5천, 5억 3천 정도 되는데, 이는 지금 현재 한화포레나 월평공원의 분양가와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이제 만들어진 아파트, 그리고 입지가 더 좋죠. 여러 가지 시설, 근린생활 시설을 이용하거나 교통을 이용하기가 더 편하다 보니까 이쪽하고 비교해서 우리가 흔히 얘기했던 안전마진이라는 거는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좀 급하게 한화포레나 월평공원에 대한 내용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제 분양시장도 어떤 변곡점을 맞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분양가가 너무 많이 높아졌고 주위 시세에 비해서도 흔히 얘기하는 분양을 내가 꼭 해야 되는지, 청약을 꼭 해야 되는지라는 확신을 들지 않게 하는 가격 때문에 더 그런 것으로 보여집니다. 청약에 대한 부분은 이 개인의 의중이 가장 중요하다 보니까 심사숙고 하셔갖고 청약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